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정체성의 비밀을 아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지요. 어, 그래서 어, 첫째 시간에는 나는 누구인가? 이것은 지금 나의 영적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지금 나의 영적 상태가 흔들리는 상태냐 안 흔들리는 상태냐. 그래서 정말로 정체성을 누리려 그러면요, 어, 우리가 어, 이 나의 영적 상태를요 최고로 늘 유지해야 된단 말이죠. 그게 누리는 것입니다. 방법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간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나의 정체성의 기준은 무엇이냐 이거지요. 어, 우리가 나의 정체성의 기준을 나의 관점에서 보면요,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을 볼 때는요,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 세상을 살리는 그런 어, 자로 우리를 세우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정체성 회복의 시작은 무엇이냐 이거지요. 언제든지 우리는 복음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요, 어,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지요. 내가 받은 이 구원, 하나님이 주신 이, 이 복된 구원의 이 기쁜 소식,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떻게 된단 말이죠. 그걸 누려야 된단 말이죠. 거기에 대한 감사와 감격, 이것이 회복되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정체성 회복할 때는요, 어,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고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보면요, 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어, 그러면 어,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도 오늘 본문 일 장에 나와 있어요. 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영접할 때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접의 의미, 이걸 우리가 항상 누리고 있어야 되겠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자, 하나님께로 난 자들의 배경은 무엇이냐? 우리에게는 신분의 축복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배경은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배경입니다. 지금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리는 성도들은요, 흔들릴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누림이 중요하단 말이죠. 세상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이 염려, 근심으로 이렇게 흔들리고 있고 앞날에 대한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염려하고 있지만요, 우리는 걱정할 거 없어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걸 누리는 사람에게는요, 절대 염려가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지요. 이게 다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 간에 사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또 성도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하면 세상을 이긴 자입니다. 어, 오늘 본문 사 절에 나와 있잖아요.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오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아무나 세상을 이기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만이 세상을 이기는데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영적으로 말해서 사단의 세력을 말하는 것이죠. 흑암 세력. 그래서 지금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고 세상 정세를 주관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이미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요, 그 흑암을 꺾을 권세가 이미 주어졌어요. 누가 주신 것이지요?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영적 세계를 알고 보면요, 우리가 우리의 신분이 어마어마한 것이지요.
이걸 누리셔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눈이 잘 안 보이니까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모르지요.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데 성도들조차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순간순간 속는단 말이죠. 눈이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속지 말라고. 우리에게는 이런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항상 무엇이지요? 영적 싸움. 이걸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순간, 순간순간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과의 영적 싸움. 그런데 이, 이 싸움의 특징은 무엇이죠? 이미 승리를 해놓았다는 사실. 그러니까 누리면 되는 것이죠. 얼마나 이, 어, 큰 축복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믿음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게 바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은 들음에서 나고 어, 어, 들으면 믿음, 어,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나는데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된단 말이죠. 다시 말해서 어, 하나님 아들에 대한 믿음, 예수는 그리스도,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는 마귀도 잘 압니다. 정말로 예수님께서 창세기 삼 장 문제 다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신하고 고백할 때에 그때 흑암은 무너지는 것이지. 그래서 어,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다고 하는 것은요, 이게 큰 문제거든요. 그렇잖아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어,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돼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밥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어, 살아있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배가 고프고 밥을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근데 죽은 사람은 밥 안 먹어도 돼요. 밥 먹기 싫은 사람은 죽으면 됩니다. 그러면 밥 먹을 필요가 없어요. 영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모가 되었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이 듣기가 힘든 사람들은 틀림없이 영적으로 병들었거나 아니면 그 영이 죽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심각한 말이란 말이죠.
그래서 정말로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게 되어 있고 더 나아가서 무엇도 되어집니까? 기도도 되어지는 것이죠. 기도가, 기도가 누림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자꾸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나는 정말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에 갈급함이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지, 그 말씀이 깨달아지는지, 그 말씀이 은혜가 되는지, 이걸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우리가 이 양육을 하든지 다락방을 하든지 꼭 이걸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어, 이 말씀이 저 사람에게 지금 먹혀 들어가는지, 그 사람이 어, 이 말씀을 어, 들을 때에 어떤 영적 상태인지 이걸요 늘 살펴보면서 메시지를 전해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어, 세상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나 중심, 물질 중심, 이 성공 중심으로 이게 생각이 딱 이미 체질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그것을 치유해, 그것을 치유해 줘야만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말씀이 들어간단 말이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답을 주면서도요, 결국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인도받아야 됩니까? 그 마음이 변하도록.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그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요 계속 던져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떤 사람은 빨리 깨닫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이 복음의 말씀, 그러니까 복음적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을 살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메시지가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말씀을 들을 때도요, 우리가 이걸 복음적으로 내가 정리해서 누리고 있어야지 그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메시지가 계속 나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한 사람이 치유받으면요, 일단 생각이 치유받아야 되잖아요. 가치관이. 그러면요, 그 사람의 삶이 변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시작한단 말이죠. 이게 시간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근본적인 것을 내다보면서 기도하면서 메시지를 계속 던지려고 하니까 메시지가 정리되어 있어요. 주일 오후에 지금 왜 율법과 이 복음 메시지를 우리가 던지는 거 하면요, 이게 깨달아지지 않으면요, 어, 우리가 사람을 제대로 도와줄 수가 없어요. 내가 복음을 말한다고 해서 그게 복음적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삼십 년간 다락방 훈련을 받다 보니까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율법적으로 다 돼가 있어. 율, 율법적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들에게 어, 어, 복음 강의뿐이 체질 내려라, 영적 서밋 쭉 이야기하지만은 그것은요, 어, 맞는 말이지만은 그것이 지금 잘 안 되어지고 있으니까 그것이 되어지도록 메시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방향을 제시하는 것도 맞지만 필요하지만은 구체적으로 그 사람의 삶의 변화를 줄 수 있는 메시지가 계속 나가야 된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앞으로 계속 정리해서 인도받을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것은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 이렇게 되려고 그러면 기도와 말씀 생활이 꼭 필요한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잘 안 되어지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훈련. 우리가 말씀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다니, 데리고 다니시면서요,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어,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굳어지고 믿음이 굳어지게 되어지면 세상을 이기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를 한 명 한 명 세우되 처음에는 지식적으로 알도록, 그러니까 머리로 깨달아지는 것이죠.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받는 코스가 무엇입니까? 그걸 가슴으로 누리도록. 이걸 교사들이 알고 도와줘야 된단 말이죠. 어릴 때부터 너무 배워가지고 지식적으로는 잘 알아요. 성도들도요, 하도 메시지를 많이 들어가지고요, 막 입만 열었다 하면 메시지가 쫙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슴에서 정말로 그것이 감사와 감격으로 나오느냐? 그건 물음표거든요. 그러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나의 삶의 현장에서 신앙생활이 안 되어지는 것이죠. 생명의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복음에 대한 감사와 감격, 그게 성령의 역사거든요. 성령 체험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왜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없는지, 왜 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꼭 필요한지, 그 그리스도의 절대성을요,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마음속에 그것이 깨달아져야만이 기도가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모든 게 다 달라진단 말이죠. 이런 사역자들을 지금 우리가 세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전부 다 사람들이요, 이 성령 충만 받고 나서부터요, 역사가 일어나 시작되었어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을 깨달았다 할지라도요, 성령 체험이 없으면요, 그건 그냥 지식입니다. 사람 앞에서 입도 뻥긋 못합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것을 사모하면서 나갈 때는요, 어느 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그 사람이 변화가 되어지고 말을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성령 충만 받으면요, 힘이 생깁니다. 믿음이 생기고 힘이 생기니까 전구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게 돼가 있어요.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강단 말씀도 왜 오직 성령 충만이냐? 성령 충만 아니고는 안 된다니까요. 우리 체질은요, 내 힘으로 이 복음 못 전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 받으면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로 하여금 전도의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비밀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이렇게 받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로 무엇인가 하면 실질적으로 사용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 정말 이것을요, 어, 믿는, 믿고 누린다 그러면요, 사용까지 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께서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흑암은 무너질지어다. 이런 권세 사용하는 기도, 이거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요, 세상을 이깁니다. 실질적으로 자기 삶 속에서 영적 싸움을 싸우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를 사용하는 사람들은요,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가 나 자신이 이렇게 돼야 되고 우리 렘넌트들을 이렇게 키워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기에 대한 증인들이 많이 나오지요. 뭐 이것은 우리가 잘 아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렘넌트 일곱 명. 이 렘넌트 일곱 명들은요, 자기의 정체성을 확실히 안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요, 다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증인들이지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이지요. 또 초대교회 성도들. 초대교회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정치적으로도 그렇고요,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바리새인들이요, 기득권 가진 바리새인들이 핍박하지요. 로마 속국이니까 정치적으로도 어렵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받고 나서는요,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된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 다 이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은요, 다 믿음을 생활했는데 그때의 상황이 좋은 환경이었느냐? 대부분 어려운 환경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 그런 가운데서도 이 사람들은요, 믿음을 유지하면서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무엇이죠? 세계복음화까지 인도받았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영적 싸움을 하려면요, 때로는 힘들 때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영적 싸움 하는 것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 세상적으로도 보면요, 마라톤 선수가요, 힘들다고 안 뛰면요, 뛰다가 아이고 나 힘들어 못 뛰겠다고 그만두면요, 일 등 못 받습니다. 빨리 달릴수록 더 힘드는 거예요. 한번 좀 뛰어보세요. 빨리 달릴수록 더 힘듭니다. 그래도 뛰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상을 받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가 영적 싸움 싸움 할 때 우리가 요 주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요, 끝까지 싸울 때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런 믿음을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가, 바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복음이 이해된 사람은요, 끝까지 예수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이고 뭐, 어, 뭐 이것이 무섭고 저기 무서워가지고 예수 못 믿겠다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건 아직 복음이 이해가 안 된 것이거든요. 정말로 이 복음이 이해된 사람들은요, 세상 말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절대 필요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입니다.
그러면 어, 오늘날 이 시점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한번 정리해보자 이거지요. 그러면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무엇입니까? 늘 메시지 나오듯이 우리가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플랫폼은 무엇이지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으로 답줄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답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것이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를 정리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훈련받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파수망대는 무엇입니까? 파수망대는 기도로 사람들을 지켜주는 거예요. 기도로. 안테나는 무엇입니까? 안테나는요, 우리가 어, 복음을 전함으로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전도로 복음 전파하는 것입니다. 다른 거 말하는 것도 사실 복음, 기도, 전도지요. 다락방은 핵심 내용이 네 가지밖에 없어요. 복음, 말씀, 기도, 전도. 그걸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말만 바꾼다 뿐이지 지금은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그러지만 복음, 기도, 전도입니다. 이렇게 되어진 사람은 이제 그 다음으로 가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남은 자는 언약 붙잡고요, 어떤 환경에서도요 흔들지 않는 사람, 남은 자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순례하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결국 현장을 정복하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되어진 사람은 그 다음으로 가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이렇게 가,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 우리가 현장에 가서 말씀 운동도 하고 제자도 세우고 지역도 살리고 하는데 크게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이죠? 이삼칠, 치유, 서밋. 이게 최근에 나온 메시지 가운데서 우리의 정체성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나의 정체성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귀중한 것이고요. 우리가 하는 이 말씀 운동이 중요한 것이고요. 렘넌트 한 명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트리니티 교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방향을 맞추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인도받을 때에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런 응답 역사들이 지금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불러주셨사오니 늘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또 늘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주신 이 복음의 복음을 늘 누리고 감격하고 더 나아가서 이것을 전하는 자로 저희들 늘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의 모든 렘넌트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 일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